안녕하세요. 대전열방교회 이광수 목사입니다. 금년 여름 지구촌 선교팀이 우리 교회에 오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국내 선교팀의 사역이 우리 교회와 지역사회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활력을 제공하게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숙박과 식사 등 우리 교회의 여건이 부족해서 오시는 분들이 불편해할까 염려되지만 저희 교회에서도 잘 협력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칠월 선교팀이 오시는 그날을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요일에 친구 데리고 와도 되냐요?
어, 당연하지. 친구 열 명 데리고 와도 되고 백 명 데리고 와도 돼. 알았지?
진짜요?
당연하지. 너도 교회 다니는 사람 있어요, 여기서?
아니. 혹시 형나 누나들이 와서 뭘 해줬으면 좋겠니, 같이 여기서?
치킨!
랍스타. 랍스타?
피자!
라볶이요.
라볶이.
라면, 라면이요.
떡볶이, 라면, 튀김.
튀김, 튀김.
햄버거.
재밌는 게임.
네. 어, 궁금한 점은 그 형, 형 누나들이 어떤 게임을 시켜줄지, 재미있는 게임을 해줄지 어, 기대되고.
드럼이나 뭐 그런 걸 알려줬으면 좋겠고, 예를 들어서 막 여러 가지 막 활동적인 거, 막 게임 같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
축구 연습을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스포츠를 즐겼으면 좋겠어요. 축구.
축구?
오, 축구 좋아해?
네.
그리고 너는?
농구, 탁구 뭐 그런 거? 배드민턴도.
아, 좋아.
브롤이요.
브롤이? 오케이.
천 명 데리고 와도 돼요?
천 명도 데리고 와도 돼. 오케이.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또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을 해서 우리 교회를 다닐 수 있게 같이 전도해 줄 수, 전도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아, 전도를 도와줬으면 좋겠구나.
네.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준혁이가 저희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같이 교회, 기도해 주는 거예요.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진정 예수님을 어린 시절부터 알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열방지역 센터의 아이들은 밝아요. 그런데 이제 사실은 내면을 들여다보면 아이들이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도 있고 또 가정적으로 환경으로 인해서 어두운 아이들도 있어요.
또 그 가운데 그 부모들도 아, 예수님을 모르는 가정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진정한 복음이 전달돼서 우리 아이들이 또 부모님까지 전달, 전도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은 어, 선택받은 사람이고 어, 너무나 세상에 필요하다는, 필요한 사람이란 걸 아이들이 깨달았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을 좀
복음도 꼭 전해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기쁨과 평화와 자존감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어울려주시고 아이들에게 환하게 웃어주세요.
복음으로
오시기를 기대합니다.
오시기를 기도합니다.
맛있게 식사하셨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러면 아들도 잘 될 수 있습니다. 예수 믿어, 믿으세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르신들 지구촌 교회에서 어른들을 위해서 섬기려 친구들이 온다고 하는데 뭘 해주셨으면 제일 좋겠어요? 어르신은요?
안마 해주면 되지.
안마. 마스크팩. 마스크팩. 노래. 노래. 네?
안마.
안마.
안마요?
안마. 노래 부르는 게 좋으세요? 노래 부르는 거? 네. 노래 부르는 거.
안마 해주면 좋지.
안마요, 안마? 네, 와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네.
마사지요. 맛있는 음식.
맛있는 음식.
네. 노래.
노래.
와서 재밌는 게임 같이 한번 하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마사지.
맛있는 거. 치킨이나 피자 같은 거.
없어? 마사지.
온몸 마사지.
온몸 마사지.
날라주는 거.
날라주는 거. 알겠습니다. 봉사. 어르신들을 섬기면 뭘 해드리면 제일 기뻐하실까요?
찬양.
찬양하는 거? 알겠습니다. 멋진 찬양을 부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렇죠.
감사하죠. 네.